캠핑 가서 바닥이 불편해 밤새 뒤척여 본 적 있으신가요? 아무리 풍경이 좋아도 잠자리가 불편하면 아침까지 피곤함이 이어집니다. 오늘은 그런 걱정을 덜어줄 네츄럴캠프 올패브릭 에어매트를 소개합니다. 이 매트는 높이 삼십육 센티미터로 설계되어 바닥 요철을 완전히 잡아주고 침대 같은 안정감을 제공합니다. 허리와 어깨의 압력을 고르게 분산시켜 깊고 편안한 숙면을 돕습니다. 설치도 간단합니다. 내장형 자동 펌프가 있어 발로 몇 번만 밟아주면 금세 부풀어 오르고 철수할 때도 밸브를 열면 간단히 접을 수 있어 설치와 정리가 모두 간편합니다. 또한 올패브릭 소재로 촉감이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찢어짐이나 공기 빠짐 걱정 없이 오래 쓸 수 있습니다. 안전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. SGS 검사에서 유해물질이 전혀 검출되지 않았고 KC 인증까지 완료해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염에도 강해 관리가 쉽고 여러 번 사용해도 모양이 변형되지 않습니다. 사이즈는 더블과 싱글 두 가지로 준비되어 있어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캠핑은 물론 집안에서 보조 침대로도 활용하기 좋아 쓰임새가 넓습니다. 편안한 높이, 안전한 소재, 그리고 튼실한 내구성까지 네츄럴캠프 에어매트 하나면 어디서든 편안한 잠자리를 누릴 수 있습니다.